하나님은 왜 절기를 지키라고 하셨을까요? 인생에서 우선순위를 올바로 하기 위해서입니다. 모든 사람에게는 우선순위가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가장 소중하게 생각하는 것, 가장 중요하게 생각하는 것을 위해서 살아갑니다. 사람마다 우선순위가 다르겠죠. 어떤 사람은 학벌이 제일 중요하고, 어떤 사람은 돈이 제일 중요할 수 있습니다. 또 어떤 사람은 가족이 제일 중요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생에서 최우선순위는 하나님이 되어야 하는 줄로 믿습니다. 하나님보다 더 중요한 것이 있어서는 안 됩니다. 왜 그럴까요? 팀 켈러 목사님이 이렇게 이유를 설명하셨습니다. 내가 만든 신은 반드시 나를 배신한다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이 아닌 다른 것에 온전한 충성을 바치면 배신을 당하게 됩니다. 그때 우리 마음에 상처가 생깁니다. 특별히 열등감에 빠진 사람은 그것을 숨기기 위해서 다른 방식으로 성공하고 인정받고자 노력합니다. 나의 가치를 증명하기 위해서 성공을 갈구하고 돈을 갈구했는데 사실은 아무도 그에 관심이 없었던 것입니다. 돈 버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세상에서 성공하는 것보다 하나님이 더 중요합니다. 그래서 우리에게는 훈련이 필요합니다. 성경은 하나님께서 가장 기뻐하시는 것이 예배라고 말씀합니다. 예배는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인정하고 우리가 즐거워하는 시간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하나님 되심을 기뻐하고 즐거워할 때 하나님도 너무너무 기뻐하십니다. 이것이 바로 예배의 의미입니다. 나의 가치를 증명하지 않아도 된다는 놀라운 자유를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주님 앞에서 있는 모습 그대로 100% 완벽하게 사랑을 받고 용납을 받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우리가 치유받았을 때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우리가 은혜 가운데 성장해 나갈 때 주님은 기뻐하십니다. 선한 일을 위해서, 생명사역을 위해서 우리가 온전하게 구비될 때 주님은 너무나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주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막 우리가 어떤 힘든 일을 꼭 해야만 하는 것은 아닙니다. 주님의 은혜 가운데 우리가 변화되고 성장할 때 주님은 가장 기뻐하시는 줄로 믿습니다. 영원히 변하지 않는 그 사랑과 구원을 받은 자로서 주님께서 주시는 진정한 평강 가운데 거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